네, 저는 공군 기상단 중앙기상부에서 작전기상 분석과 예보를 생산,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는 홍선영입니다. 제가 느끼는 날씨란 저에게 변덕스러운 하지만 사랑스러운 애인 같은 존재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루에도 몇 번씩 변덕을 부릴 때가 많지만 또 돌아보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매력적이어서 사랑할 수밖에 없는, 하지만 또 그 변덕스러움에 다시 당하게 되는 그런 애인 같은 존재, 그런 것 같습니다. 기상특기들이 우리는 천기를 누설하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천기를 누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한계도 있을 수 있고 인간의 영역을 벗어날 수 있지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거고, 기상이 작전 성공 여부에 굉장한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은 과거의 여러 가지 전사 사례에서도 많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천기를 누설하는 어려운 임무를 맡고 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그 천기를 잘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 이름은 홍선영, 저는 기상예보관입니다.